채권추심전문변호사의 채권추심 중 해제 조건 협의. 채권추심 절차가 진행 중인 상황에서 채무자가 변제 의사를 밝히고 일정 조건을 제시하는 경우 채권자와 해제 조건을 협의하는 것은 실질적인 분쟁 해결을 위한 유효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협의는 단순한 변제 약속에 그치지 않고 일정 금액의 일시불 납부, 분할상환 계획 수립, 이자 감면, 지연 손해금 정산, 담보 설정 등의 구체적인 조건을 포함할 수 있으며 이를 문서로 명확히 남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채권자 입장에서는 일정한 조건이 이행되면 추심 절차를 종료하거나 강제집행을 보류한다는 내용을 명시함으로써 협상의 실익을 보장할 수 있으며 이는 공정증서나 사인 간 합의서로 작성되어야 추후 법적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채무자는 추심 중단을 기대할 수 있으나 그 전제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추심이 재개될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하셔야 합니다. 실무상 추심 해제 조건 협의는 시간적 여유가 없는 급박한 상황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으므로 감정적 대응보다는 현실적인 협상안을 마련하고 이를 기준으로 전문가와 함께 조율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협의된 내용은 일방적 통보가 아닌 쌍방의 서명 및 명확한 문서화가 중요하며 이행 시기와 방법, 불이행 시 책임 조건까지 구체화해야 분쟁의 소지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결국 추심 해제는 채무자의 성실한 이행을 전제로 한 조건부 조치이므로 법적 형식과 실질적 신뢰를 바탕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현명한 해결 방법입니다.